놔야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한 건배제는 여기서 하고 회의는 들어가서 해야 되니까 간단하게 제가 건배제를 드리겠습니다. 삼행시로 운을 띄워주세요. 네. 강학나 기. 강. 그러니까 강에다가 강 하셨습니까? 네. 아, 당신이라는 분들을 나는 너무너무나도 귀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여러분들입니다. 와! 위하여!
생각이 나니까 저거 해야지 이렇게 다 잊어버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나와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또 맛있게 드시고 부족하면 다시 또 추가로 또 시키세요. 아시겠죠? 네.
아니 그냥 앞에 조금만 다 주시면 돼. 난 이걸로 내가 일을 안 돼.
여기도 주세요.
돼서 반찬이라는 계속 들어오거든요.
마늘.
자, 우리 레크레이션 협의회가 2012년도에 발족을 해가지고 거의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김생민 회장님을 비롯해서 그 뒤에 금민 회장님 맡아가지고 이제 우리 상주시의 모든 단체에서 아주 기반을 단단히 했습니다. 이거는 전직 회장들한테도 있겠지만은 현재 금민 회장님하고 사무국장이 너무 열심히 하십니다. 그래서 레크레이션의 발전을 위하여 하면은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자, 감사합니다. 자, 레크레이션 협의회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자, 다 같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레크레이션 협의회에 이런 진짜 참석 많이 했습니다. 우리 권 회장님 파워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뭐 하는 거는 우리가 건강해야지 모두 레코드 있고 있기 때문에 우리 회원들 모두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을 위하여!
이제 제가 레크레이션 협의회 발전을 위하여 하면은 원두막 하겠습니다. 원두막. 우리 회장님 잘 아시겠지만 원하면 준다. 그 다음에 주는 두말 없이 준다. 막은 막 준다. 내가
정말? 정말?
갑자기 이렇게 가슴이 레크레이션 협회 발전을 위하여 하면은 원두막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즘 우리 친구들 원두막한테 고생도 많이 합니다. 자, 레크레이션 협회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원두막! 원두막을 해야지.
예,
회원 환영하고요. 또 기존 회원들 이렇게 많이 오셔서 진짜 감개무량해요. 우리 회장님 멋지셔요. 네, 우리 다 같이 제가 건을 하면 다 같이 신나게 삽시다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다 같이 신나게 삽시다. 네, 네. 아유, 멋진데.
안에 집에서 또 하는 일이 있어요. 저녁만 되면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학원을 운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녁에 또 오늘 월요일이라서 가야 되고, 예?
우리 다 가면 안 될까? 다 가도 될 것 같은데.
다 가도 돼요. <laughs> 예, 그래가지고 저녁에 가면 또 교육을 시켜야지 돼가지고 그래서 한 7시 반에 우리가 뭐 이걸 한겨. 그렇게 하시고 그 앞으로 또 이런 기회가 되면은 뭐 최대한 하여튼 참석하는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저 참석을 하지 못해요. 뭐 저도 하는 일도 많고 그 하동서 뭐 좀 많은 데 참여를 하고 이런 거라 그래 노다지 뭐 집에는 없습니다. 그래 혹시 저 하동 오시걸랑 저희 집에 지금 현재는 그 저 하동서 영마트라는 걸 운영하고 있고 그 뭐 이 상반기 정도까지 뺏기 못할 것 같아요. 거기 또 그 양지평산 들어가는 도로가 글로 나가지고 그 이제 그 모란식당 앞에 그 도로가 나다 보면 저희가 이제 못할 것 같고 저희 집은 그 우회도로 사거리에 그 있습니다. 시간 되시면은 저녁에 그 지하로 오십시오. 그 지하에 오시면은 예, 지하에 오시면 상당히 놀기가 좋습니다.
지하로 오래요.
거기.
기생충 돼.
예, 지하에 오늘 저녁에도 예, 다 이군 다 들어와도 되지요.
저희 다 들어가도 돼요?
<laughs> 회식 한번 하실라카가 하고 되지요.
먼저 그 혹시 1박도 되나요?
<laughs> 저희 집에 오시면은 상당히 그 홀도 넓고 해가지고 교육생들이 많습니다. 그래 오시면 되고 저도 사람은 뭐 첫째 건강을 해야 우리가 여기에도 모임에 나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 뭐 그리고 또 아까 이찬원이 뭐 말씀을 드렸는데 그 우리 회장님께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찬원이는 그 저희하고 남이 아닙니다. 하동에 저희 그 고모 할매 손녀의 아들이라요. 그 저도 집은 하동이 아니고 외갓집이 하동입니다. 집은 대구에 있고 작년에도 저희 집에 와가지고 포도순 따고 가고 그랬는데 올게 아마 또 오락하면 올 겁니다. 저 학생들 쭉 데리고 옵니다. 예, 학생들 쭉 데리고 와가지고 작년에도 그래 따주고 그래 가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 저도 건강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예.
건강을
위하여! 내가 비비는 걸 좋아해갖고 내가 다 비벼놨잖아. 맛있게 비볐죠?
예, 아이고,
자, 그릇 주세요.
이것도 회장님
자, 큰 그릇에다 드릴게요.
저기 회장님.
아니, 이제 노나 먹어요.
이렇게 노나
오! 금회장, 금회장.
저는 언젠가는 모르지만 요새는 박수를 먹고 사는 여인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게 습관이 돼갖고 그러니 또 이해해 주시고요. 일단은 날씨가 고르지도 못하고 추운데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해요. 네, 그리고 또 1년 동안 여러분들이 또 레크리에이션 협의회를 위해서 열심히 또 봉사가 딸린 그런 단체에 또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시고 또 서로 단합된 분위기로 또 이렇게 이끌어 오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무난히 잘 치러서 진짜 제가 고맙다는 인사 다시금 드립니다. 그리고 그 전에 그 임원회의 해가지고 그 신입 회원은 그 자리에서 또 공개를 하신 분은 한 분 계십니다. 윤기덕 선생님은 거기서 공개를 했고 또 갑자기 또 새로 또 저희 또 예, 우리 레크레이션 협의회에 또 여러분들이 좋다고 좀 들어오신 분들이 또 두 분 계셔요. 윤감노 선생님은 작년에 들어왔다가 너무 바빠가지고 나가갖고 다시 또 이제 여자가 있어서 오신 분이고요. 그래서 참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예, 환영하고 축하드리고요. 예, 저는 다른 거 없습니다. 제가 뭐 솔직히 말해서 그 회장 그 뭐 자격도 솔직히 좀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시고 저를 또 밀어주시기에 제가 또 빛이 나고 어디 가든지 제가 칭찬을 듣습니다. 다 여러분들의 덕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올해도 저희가 또 제일 중요한 거는 공연이 있습니다. 공연이 9월달로 제가 예정을 하고 있는데 작년보다도 작년은 정말 칭찬 많이 들었어요. 시에서 진짜 부시장, 지금은 부시장님이 시장 역할을 하고 계시는데 거기서부터 너무 칭찬을 많이 들었기에 부담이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원래는 더 작년보다 빛나는 우리가 정기 공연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 빛나는 정기 공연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다 힘을 모아주시고 열정을 가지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개개인이 다 끼도 있고 실력도 있으시지만 더 노력하셔가지고 참 또 매끄러운 그런 공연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제 우리 레크리에이션 협의회가 있기까지는 초대 회장 우리 차강식 회장님과 또 2대 우리 김성희 회장님 어디 가셨어요? 아유, 아이고, 아, 네.
우리 회장님 막걸리 드셔야 그걸 확실히 파악하는 막걸리 한
자, 우리 이번에 김성희 2대 회장님을 비롯해서 참 이게 이렇게 튼튼하게 이렇게 탄탄한 기반을 잡아놨기에 저희가 상주에서 이렇게 이 자리에서 빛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두 분께 박수 한번 다시 좀 쳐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윤계덕이고요. 이전에는 저는 여성회관에서 벨리댄스 강사하고요. 댄스부츠도 강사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노래로 우리 이제 처음으로 노래 강사로 입회를 하게 됐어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최정희 쌤, 네, 최정희 쌤.
안녕하세요. 최정희입니다. 먼저 입회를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작년부터 근데 우리 상주시 레크레이션 협의회가 탁월한 회장님의 그 리더십 아래 너무 진짜 괄목할 만한 지금까지 상주시 레크레이션 협의회를 하면서 진짜 너무 급성장을 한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들어오고 싶었는데 왜 저를 안 <laughs> 시켜주셨는지 저한테 좀 예, 보여주질 않아가지고 너무 서운했어요.
우리 상주 가요씨 강사협회
그래서 아, 내가 무슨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많이 조심하고 다시 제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됐거든요. 근데 항상 저는 우리 금민희 회장님 이렇게 탁월할 줄 몰랐어요, 진짜. 그냥 노래교실 하시고 이래가지고 아 그래 진짜 잘하시구나, 노래 잘하시고 그래서 상주에서 유명하시구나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와 진짜 리더자로서 진짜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오늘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저는 아 레크레이션 협의회 회원들이 한 100명쯤은 되는구나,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이 오셨구나 생각했는데 오늘 방금 제가 이걸 보니까 회원 명단을 보니까 26명밖에 안 돼요. 아니 오늘 참석하신 분 이렇게 인원을 계산하면 한 100명쯤은 회원인데 이만큼 오시는 게 맞은데 아니 이건 26명인데 도대체 회원들이 거의 100%인 것 같아.
306이
이런 모임은 없잖아요. 저도 다른 모임을 하지만.
빙고.
예, 너무 진짜 이 단합도 잘 되고 우리 금민희 회장님의 탁월한 리더십에 감사를 드리고 제가 만약에 그 리더자로의 역할을 이거 도대체 리더자는 어떤 리더가 돼야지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이고, 인사해야 되겠네.
그렇지.
우리 보통 그냥 그러면 아 리더자는 제가 조금만 길어도 되겠습니까?
준다고 내려면
1분만
뇌물 먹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리더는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잖아요. 뭐 인성이 돼야 된다, 신뢰가 있어야 된다, 뭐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리더자로서의 그 리더자는 그 열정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레크레이션 협의회는 특히 그 유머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금민희 회장님은 다 갖추시고 거기에 우리 회원 한 사람 한 사람 전부 이야기를 다 들어주시고 또 이렇게 안아주시는 그런 게 많이 넘치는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저 입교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처의 말씀에 제가 감동을 먹고요. 아유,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쁜 말씀해 주셔서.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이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안선희 선생님이세요.
네, 앞으로 그냥 예, 무조건 좀 이끌어 주시고 저는 진짜 이 상주에 이사 온 지도 얼마 안 돼서 상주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저를 잘 인도를 좀 해주세요. 하여튼 저를 여기에 적응할 수 있게끔 좀 도와주십시오.